대포가 왜 이렇게 많아 옛날부터. 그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땅, 땅 열이 거스로 나와요? 오, 신기하다. 얼음물 맛이야. 엄마 아빠랑 같이 캠핑하는 거 좋아요? 네. 네. <laughs> 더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와, oh my God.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치귀신 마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해남 우소영 관광지 왔는데 예쁜 것도 보고 케이블카도 타고 그리고 나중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마무리할 때 오시아나에서 엄청 유명한 캠핑장에서 또 참 자고 구경하고 그럴 겁니다. 저 오늘은 한복 입었어요. 이번에 예쁘게 왔어요. 좀 바다 색깔로 이렇게. 좀 가봅시다. 네, 맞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전거 투어 왔어요.
아, 도와왔어요. 그런 거.
네, 아, 이쪽도 오시네요.
어, 네, 다, <laughs> 다 와, 다 가요, 지금. <laughs> 아, 둔 적 있어요. 강강술래. 그 라, 랩 같은 거 있었어. 강강, 강강술래. 그 랩에서 나왔어. 여기서 만들었대. 이거 자전거 투어 유명하네. 땅끝 해남 자전거, 자전거 길. 이렇게 하루 종일 할 것 같은데, 이런 거를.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사람들 서울에서 이렇게 투어를 하, 하러 왔구나. 이순신 여기서 그, 아, 여기였구나. 십삼 척이랑 백삼십삼 척을 이렇게 죽어버렸다. 여기서였구나. 와, 중요한 곳이네. 성공. 프리? 무료! 야, 무료 개방. 야, 한국이지, 한국이다. 여행하기가 너무 좋아, 한국에서. 진도, 어, 저, 저쪽은 진도네. 어, 내가 갔던 데네. <laughs> 죽고자 하면 살 것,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이거 봐, 여기, 오! 여기, 여기. 이런 것들이 있네. 뿌잉뿌잉. <laughs> 아, 그러게요. <laughs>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천국. 저는 여기 이건 넣을 거니까 나중에 올 때 이거 보고 뭐 저한테 메시지 보내주세요. 이거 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같이 여행하는 느낌이잖아요. 대포가 왜 이렇게 많아 옛날부터. 너무 일본 거 데미지 이렇게 작았어? 네, 한국은 이렇게 약간, 아, 좋네. 그래서 지금은 케이나인도 한국은 잘 만들고 있구나. 옛날에도 이렇게 큰 데미지 할 수 있게. 아, 여기 동굴 동굴하게 하는 거예요. Admiral Lee wisely decided to make use of this to defeat the enemy, despite being greatly outnumbered by the vast fleet of Japanese Navy. 뭐 대단한 똑똑하시는 분이었네요. 대단 위험하지만 근데 똑똑하게 잘했네. 해남 스테이션에서 케이블카 타러 갑시다. 와! 갑니다. 우! 이럽니다. 근데 바다가 여기 타락해서 움직이긴 하네. 어, 여기 스카이워크도 있어. 여기 스카이워크. 이순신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긴 했어. 뭐 이런 영상 봤는데 유튜브에서 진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살았던 사람? 사람들은 그 사람을 믿지 않을 때도 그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어.
뭐라고 말씀 좀 해보십시오. 장군, 장군.
View도 좋다. View 좋네. 예쁘다. 애들한테 역사 대해서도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그 역사 위에 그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완전, 완전 물이 달라. 아, 여기 스카이워크도 있어요. 저기도 가봐야겠다. 스카이워크. 안녕하세요. 혹시 질문 물어보셔도 되나요? 해남, 해남에서 살기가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예. 이요 이는 거 벼농사 짓고 바다에서 김하고 고기도 잡고.
배농사 기마 거기 잡고 낚시. 어.
아니요, 그냥 겁을 나갖고 잡기도 하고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
오. 여기 마시는 거 뭐예요?
맞지?
뭐 마시는 거 뭐예요?
저기 저 저 현산 거기 가시면은 어, 닭요리.
어떤? 어, 그거 먹어야겠어요.
예, 예, 거기 닭요리.
땅머리 요리, 닭 요리.
코스로 나와, 코스.
어, 코스로 나와요. 더, 더, 딱, 땅, 닭 요리 코스로 나와요?
닭을 갖다가 코스로 쫙.
오, 신기하다. 그거 먹어봐야겠어요.
아니 근데 한국어를 왜 그렇게 잘해요?
<laughs> 아.
그랑께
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감사합니다. 저 여기 이사 온 지 이 년 정도 됐어요. 그리고 더 추천하는 데가 있나요?
그랑께 대흥사.
그 대, 대흥사. 네.
어, 대흥사.
대흥사,
대흥사, 대흥,
네, 대흥사. 응.
사찰, 오시아노.
짱. 네네, 오시아노.
어디야노?
어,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우리 한국 사람도 이렇게 안 있는데.
아, 그러게 맞아. <laughs> 한복 입고 해남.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겁나 이쁜 아가씨 같네.
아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왔다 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오늘도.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 유명한 딱 코, 코스 요리 먹으러 왔는데 여기 알고 보니 다 그거예요. 신나, 기대돼요. 왜냐면 서울에서 그런 거 먹은 적 없어요. 이런 거 있는 게도 몰랐어요. 그래서 추천하셨으니까 먹으러 갑시다. 그 토종닭 코스 요리 하나로 할게요.
어, 네.
벌써 배고파. 다시 아침 식사 안 먹었어요. 전남도에서 다 맛있다 보니까 아껴야지.
물로 그거는요?
네. 그 여기 다 해남 닭이에요?
네, 해남다.
해남 여기 이것도 계란도 해남 어, 다 해남 거예요?
네, 네.
음, 닭, 닭, 치킨, 치킨, 치킨. 여기도 치킨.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헉, 이것도 벌써 맛있어. 적어도 메인도 기대됩니다. 근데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엉덩이 같은 느낌인데. 나 처음, 처음 이 부분을 먹어요. 근데 소리랑 잘 어울릴 것 같아. 헉, 저 복분자 주문해야겠다. 혹시 복분자도 있나요?
어, 네, 복분자 있어요.
네, 복분자 하나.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복분자 고고. 우리 가족 다 복분자 엄청 좋아요. 혼밥. 오늘의 내 혼밥. 향기 너무 좋아. 에스토니아 사람들도 마늘 엄청 좋아요. 한국 사람들이랑 똑같이. 여기 사 인분인데 엄청 많아. 오? 에스토니아에서 없어요, 보통. 그래서 이렇게 땡기보다도 없어요. Canned, only canned. 한국 와서 많이 먹어야지. 지금까지 많이 못 먹었으니까. 아무것도 없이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삶으로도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양파, 양파, 마늘 다 들어가 있어. 짠! 맛있을 것 같아. 음. 짠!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날개잖아요. 엄청 커요. 제가 서울에서 봤던 거는 반 정도예요. 사이즈가? Oh my god. 그리고 고기도 많아. 음, 음. 그리고 닭다리 같는데, 같은데? 음, 짠.
백숙이거든요.
엄청 크다.
근데 반마리는 이렇게 주물럭으로 나오고 반마리는 이렇게 백숙으로 하고 있어요.
서울에서 닭은 보통 이만큼이거든요. <laughs> 이거는 <laughs> 엄청 크네요.
네, 토종닭이라 좀 큰 닭을 쓰고.
오, 코스의 마지막. 여기 토종닭 백숙. 우와, 이거 반마리라고. 난 처음 이렇게 큰 닭을 먹는 것 같아요. Oh my god. 신생이야, 이거? 신생이랑 비슷한 거? 이거 몸에 좋고 엄청 비싼데? 오, 이거 먹어야겠다. 음, 뭐 같은 맛이네. 야, 소금이랑 이렇게 먹어야겠다. 음, 맛있네. 그리고 이거 반말이라고 믿지 못합니다. 죽도 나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좋아. 아, 진짜 속에 좋아. 우리 남동생도 한국에서 가장 좋아했던 음식 중에 죽이었거든요. 닭의 육수로 만드는 죽이에요. 그래서 되게 rich, very deep flavor. 진짜 느낄 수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많이 여행하다가 이런저런 특별한 음식 많이 먹, 먹었는데 친구들도 한국 놀러 왔을 때 뭐, 뭐 추천할까, 뭐 먹기 맛있겠다, 그리고 재밌을까, 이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방금 완전 놀랐어요. 저는 이렇게 큰 닭 먹은 적 없어요. 친구들한테도 이거 먹, 먹어줘야겠다. 근데 해남까지 와야 되네. <laughs> 저도 이제 온정명언 만들면서 한국에서 철반 음식은 해산물이거든요. 저는 해산물 못 먹어요. 그리고 제 친구들도 별로 안 먹어요. 그래서 이거도 괜찮다. 저 이제 남는 거 다 편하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먹으러 오세요. 너무 맛있고 건강한테 좋은 느낌도 있으니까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끼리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다. 이거 진짜 좋네. 우리 지금 대흥사 왔어요. 근데 조금 아직 남았어요. 좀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걸어갑시다. 해남 오면 무조건 가야 되는 장소인데 여름에 얼마나 좋겠다 여기. 아, 너무 좋아. 어, 여기 템플스테이 있어요. 나도 그런 거 하고 싶어요. 한 적 없어요. 완전 힐링이 될 것 같아. 개구리. 개구리 안녕. 개구리 만지면 돼? 나 만진 적 없어. 아, 잡았다! 개구리 너무 귀여워. 나 처음 한국 개구리 먼저. 가요. 그치. 만나서 반가웠어? 이거 다 내 집이었으면 어떨까?
한국의 자연 되게 예뻐요. 이건 뭐예요? 이거 마실 수 있는 물이야? 진짜? 맛이 달라요? 근데 바닥에 있는데? 처음인데. 얼음물 맛이야. 어렸을 때 얼음을 먹었을 때 좀 그런 맛. 자연의 맛. 맛있네. 이거 더 마셔도 돼? 깨, 깨끗해. 마트에서 막 먹은 것보다 더 달, 달달한 맛. 마이크로 플라스틱 없는 맛. <laughs> 여기가 이제 토련산이에요. 와, 와, 예쁘다. 엄청 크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템플스테이 어때요? 괜찮아요?
예, 예.
재밌어요? <laughs> 힐링, 힐링이 많이 됐네요.
좋아요. 예, 몸도 돼요.
대흥사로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빠빠까지. 빠빠. 여기 오시아노 캠핑장은 가장 큰 캠핑장이잖아요. 똑똑똑. 너무 죄송한데 네. 질문 물어봐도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이쁘시다.
귀여워. 아니, 아니 너무 애기 너무 귀여워. 어머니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그래 그래서 결혼했.
<laughs> 해남에서 오시아노 뭔가 유명한 건지 왜, 왜 사람들 우는 건지 그리고 되게 프로 캠퍼 같아가지고 진짜 다 있어요. 티비까지도 다 있어요.
일단 깨끗하고 화장실이나 이런 데가 너무 깨끗하고
음, 그리고 바다가 이렇게 있어서 아기들이랑 오면은 모래놀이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여기서 킥보드나 자전거도 탈 수 있고 해서 가족들이 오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목포에서 왔어요.
그리고 네, 엄청 가깝거든요.
오,
그래서 접근성도 좋고, 그래서 캠핑하러 오기에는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좋은 게 여름에는 저게 보이면은 바닷가에서 할 수 있는 수상 저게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 근데 저것도 되게 좋고, 왜냐면은 이런 전남권에는 사실 보기가 힘든 거라서. 그리고 좋은 게 오늘 아침에도 저희 탔지만 자전거. 자전거가 이 인용 자전거에서 애기랑도 같이 탈 수 있어요.
자전거, 음. 아, 진짜로요? 그런 거 했어요?
네.
어, 했어요.
네.
아, 어땠어요?
했지, 당연히 자전거 탔지. 어땠어?
어땠어요?
좋아, 좋아.
좋았어요? <laughs> 귀여워. 근데 아빠랑 완벽하게 다 똑같이, 똑같이 생겼네요. <laughs> 아, 귀엽다. <laughs> 아, 성공, 성공했네.
<laughs>
Copy paste.
네.
<laughs> 음.
축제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행사 같은 거?
행사를 할 때는 특히 여기가 좋은 게 다른 막 캠핑 관련 업체들이나 이런 데서 와서 전부 다 막 이렇게 부스 설치하고 홍보하고 이런 거를 하기도 하고 박람회.
캠핑 박람회?
음.
그리고 진짜 좋은 게 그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프로그램을 여기서 진행을 하는데 엄청 다양하게 해요.
진짜. 오, 안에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궁금해가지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네, 들어주세요.
괜찮아. 사람 다 이해할 거예요.
네.
<laughs> 너무 신기해.
<laughs>
너무 많아, 많아 보여요. 보통 항상 이런 셋업으로 와요. 아니, 아, 자, 아니, 오늘은 작게 <laughs> 설치하는 거예요?
어, 좀 작게 설치한 거. 네네. 그러니까 작게 설치했다기보다 아니죠. 좀 많이 했네요. 왜냐면은 텐트까지 쳤으니까요.
<laughs> 맞아요.
보통은
옷, 옷 갈아입는 그거, 이거도 화장실, 화장실도 있어요?
아 이거는 화장실이에요. 네. 네, 화장실 있는데 밤에 밤에는 와이프가 조금 멀리 화장실이나 이렇게 갈 때 좀 어둡고 하면 무서울 수 있어서 설치하면 간단하게 근처에서 작은 거는.
어. 어. 불편해. 어. 아, 아이고. 어. 아, 사랑스러운 남편.
네.
<laughs> 여기 티비도 있고, 야, 장미 진짜 많아요.
네. 네.
이, 뒤에 보면.
네, 냉장고.
냉장고도 있어요?
네.
야, 야, 라이팅도 다 엄청 깔끔하고, 그리고 어, 너무 편한데 그냥 집 같아.
네. 네, 지금 그럼 음식 좀 주실래, 드실래요?
<laughs> 이사 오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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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감사하지만 저 갈 건데, 근데 너무 너무 재밌어요.
네. 네. 네.
진짜 신기하다. 재밌겠다. 가족이랑 나중에 저도 와야겠다. 나중에 결혼하고 뭐 그래. 아니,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름 어떻게 돼? 아, 예뻐요.
예뻐요.
너, 너 더, 더 예뻐요.
기다려요. 다섯 살.
다섯 살이에요? 엄마 아빠랑 같이 캠핑하는 거 좋아요?
네.
네. <laughs> 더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더 자주 와야겠네요.
네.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너무 너무 좋으신 분들 같아요.
네. 아,
아, 다른 사람들도 캠핑 와네요.
이런 분들이 진짜 완전히 뭐 부자, 부자 캠핑.
아, 아니 근데 이것도 부자 캠프 다 있어요.
네. 아, 저희도, 네, 저희도 근데 시작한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다 있어요.
그냥 필요한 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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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된 거예요.
아, 근데 너무 깔끔해요. 너무 너무 멋지죠, 진짜.
와이, 와이프가 깔끔하게 잘.
정리가 안 됐는데 오늘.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귀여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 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영상.
숙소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는 여기만 아니에요. 더 커요. 근데 여기 옆에도 이런 캠핑카 있거든요. 이거를 목포부터 빌릴 수도 있대. 아니 어떻게 생기는지 봅시다.
아, 이거 이제 캠핑카고요. 뭐 옆에 있는 숙소를 빌리고 싶지 않으면 그냥 이것 빌리고 올 수도 있어요. 여기는 주방. 이런 작은 주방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침대. 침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샤워도 있습니다. 이럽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도 침대 있었어. 어, 진짜 크다 근데. 뭐야. 음, 엄청 가족이랑 그냥 여행 오기가 재밌겠다. 티비도 있어요. 어, 그러게 컨트롤 시스템이네. 라이팅이, 라이팅이랑 이런 저런 거 다 물이랑 다 그런, 그런, 그렇게 하는 거네. 지금같이 내가 봤던 이런 캠핑장 중에 가장 좋은 캠핑장. 진짜 저 여러 개 많이 봤는데 여기가 가장 좋아요. 엄청 깔끔하고 새롭고 그리고 크고 <laughs> 행사들도 있고 activities도 많고 되게 좋네요. 여기가 테라스 있고 여기 뒤에가 엄청 와, 야, 화려한, 네, 저희 엄청 비싼 그릴이네. 여기 온도도 다 나오고 그리고 여기 안에 와 진짜 크다. 그리고 이것도 좋네. 깔끔한 건. 방금 우리한테 주셨던 나무랑 이렇게 fireplace도 만들 수도 있어요. Sunbathing 할 수 있어요. Everything box. 다 있는 박스다. <laughs> 다 있어요. 다 있어. 어, 야, 비 올 때 편하다 들어오기. 너무 좋아 보인다. 오, 주방. 그리고 이거 뭐지? 오, 야, 보자, 집 느낌. 저는 이거 영상에서만 봤어요. 야, 멋지다. 대박인데? 내가 서울에서 있는 주방, 주방보다 훨씬 더 크다. 옆에도 다 필요한 것들 다 있어요. 허, 밥솥도 있어요. 이거 밥솥 아니야? 밥솥까지도 다 있어요. 화장실입니다. 나야, 안녕. 나야 나, 나야 나. 비데 있어요. 비데 요즘 한국에서 비데도 인기가 많다 보니까 여기저기 다 있어요. 메이크업 할 때 너무 좋다. 이런 거 있으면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너무 좋네. 깔끔하고 크다. 그리고 밑에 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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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밑에 가족이랑 오면 야, 침대 나온다. 아, 좋다. 아이디어 되게 좋네. 아, 그리고 여러분 프로젝터도 있어요. 와! Oh my God. Movie night 가족이랑 할 수 있겠다. 어, 여러분도 꼭 가족이랑 여기 이런 데 놀러 왔으면 진짜 조, 좋은 추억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네. 그리고 너무 깔끔해.
해남 오늘은 진짜 재밌었고 아름다운 장소도 많이 볼 수 있었으니까 좋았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다시 가야겠어요 나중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전남 캠핑 관광 엑스포 in 해남 있을 거니까 꼭 여기 해남 놀러 오세요. 어쨌든 여러분 이번 영상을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해남 재밌었다. 아침인데 제 view 볼까요? 에스토니아 돌아간 느낌인데? 그리고 저기 뒤에 바다 있어요. 이런 것도 있었어? 진짜 가장 화려한 캐러밴인데? 내가 갔던 중에 멋진데 좋은데? 내가 봤을 때 가장 좋은 숙소 중에 하나인데?